나는 박치기 공룡 파피케팔로사우루스. 나는 날카로운 톱날 이빨 메갈로사우루스.
이거 보세요. 공룡 발자국인지 공룡 똥인지 공룡 알인지
공룡 빵인지.
단단하네. 이게 뭘까요? 공룡 똥? 공룡 알?
1억 년 전 중생대 백악기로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서 공룡이 우리에게 남긴 자연유산 화석에게 질문해 볼까예? 이런 멋진 질문을 남긴 화석의 주인공 공룡은 이름이 뭐였을까예? 공룡의 종류는 무려 850여 종이 있다고 하네예.
공룡알 화석. 오라 오라, 이게 다 맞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공룡의 시작. 중요한 공룡의 시작. 공룡 피부 인상화석? 마치 공룡이 빚어놓은 빵 같기도 하네예.
그러네. 이게 다 공룡 화석. 이런 게 다 맞겠지. 동글동글하네. 무슨 냄새가 나는지 공룡 냄새가 나네. 공룡 냄새다.
공룡 빵 냄새다. 공룡 땀 냄새다. 공룡 발 냄새다. 이것 좀 보세요. 공룡 피부 화석일까예? 공룡의 피부가 그대로 드러났어예. 거대한 공룡 길이가 58m 정도 될까예? 빗살무늬 갈기도 드러나 있고예. 대단한 공룡이라예. 공룡이 만들어 놓고 간 작품이 천지백깔이네예.
놀랍습니다. 놀랍습니다. 경이롭습니다. 이 땅에 이런 놀라움이 웅크리고 있다니요. 과연 놀라움입니다. 놀라움.
이게 뭡니까? 지금은 단단해져 있지만 옛날에는 흐물흐물 했을지도 모르지예. 보세요. 말편자처럼.
실제로 공룡시대가 저물 무렵을 알고 일찌감치 자신의 몸으로 작품을 만들어 놓은 브라키오사우루스일까예?
공룡의 어느 부인이? 말해봐. 공룡, 공룡입니다.
공룡이 질문하고 아지매가 답하는 Q&A.
일대.
여기는 고성군 하일면 용태리 용태마을 해안가 공룡 발자국 화석지라예. 아지매가 이곳을 살펴보니 공룡 발자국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공룡이 온몸으로 보여주는 화석이라예. 공룡의 피부까지 다 볼 수 있는 곳 같아예. 빗살 무늬를 한 피부며 동글동글한 빵 같은 모양의 알 같은 모양의 1억 년 동안 화석으로 굳어버린 단단한 질문들. 이바구아지매는 파충류 포유동물 공룡에 대해 열심히 탐사해보고 있지예. 공룡 발자국 화석지를 걷다 보니 전 세계를 감동시킨 특별한 퀴즈쇼 영화 슬럼독 밀리어네어가 생각나네예. 영화 슬럼독 밀리어네어는 외교관이자 소설가인 비카스 스와루프의 소설 Q&A를 영화로 만든 것이지예. 다른 어느 지역에서는 무슨 이유인지 알지 못하지만 공룡알 둥지 화석이 흔적 화석으로 발견되기도 한다네예.
공룡 발자국 출몰 지역. 전 세계가 하나의 대륙이었을 때 일어났던 일들이었지예.
공룡 발자국이라예. 움푹 패였네예. 물이 한 동이 들어갈 것 같아예. 공룡이 왜 이 길을 갔을까예?
공용 공룡하지만 이곳을 소똥구리도 열심히 걸어갔겠지예. 연구자들에 의하면 소똥구리가 번창한 시기는 포유류의 시대가 도래하기보다 1000만 년 앞선다고 밝혔지예. 소똥구리와 공룡은 공생관계로 살았던 것 같아예. 빨간 물통 같은 너희들은 또 뭐냐? 공룡들의 친구였냐? 한반도는 중생대 백악기 공룡들의 낙원이었다지예. 경상도 지역을 중심으로 50여 개 지역에서 무려 6,500여 개의 공룡 발자국이 발견되었다고 하지예. 공룡들이 뚜벅뚜벅 걸어갔네예. 미국의 고생물학자인 콜로라도대 러클리 교수는 지난 90년 한국을 방문해 공룡 발자국 화석이 집중적으로 발견된 경남 고성군 하이면 덕명리 일대의 지층을 조사한 뒤 기자들의 질문에 한국은 유라시아 대륙에서 공룡의 수도 파라다이스 라면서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고 하네예.
물이 나는 건지 드는 건지 잘 모르겠네예.
자세히 보니 물이 자꾸 밀려오는 것 같아요. 물결이 자꾸만 다가오고 있네예.
인류가 나타나기 훨씬 이전에 등장해서 중생대를 주름잡았던 파충류, 우리가 흔히 공룡이라 부르는 디노사우루스, 본래 그리스 말로 무서운 뱀이라는 뜻이라네예.
이것도 공룡 발자국인가예? 공룡 발자국, 거대한 공룡 발자국들 아닌가 싶기도 하고, 여기도 공룡이 깨끗이 사래 뜯으러 가다가 남긴 발자국 같아예.
그라모 공룡이 어째서 사라졌을까예? 궁금하지예? 공룡이 사라진 설명 몇 가지 설이 있지예. 장기간 녹색 잎이 결핍되어 사라졌다는 설, 또는 운석 충돌설, 질병설 등 다양하지예.
앗! 이거 보세요. 공룡 발자국인지 공룡 똥인지 공룡 알인지. 보세요. 가다가 곳곳에 있네예. 너 뭐니? 공룡의 어느 부위니? 말해봐. 공룡, 공룡입니다.
화석에 대해서는 문외한인 아지매가 보아도 이 옥은 공룡 알, 공룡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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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은 공룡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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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은 공룡 피부, 피부, 피부 온몸으로 보여주는 공룡 화석 이야기. 이런 멋진 질문을 남겨준 공룡이 사라진 이유 생각해 보아야겠지예.
원인이 무엇이든 갑작스럽게 전 세계적으로 공룡을 포함한 여러 동물의 멸종은 오랜 수수께끼로 남았지에. 한반도는 공룡들의 마지막 왕국으로 경상분지를 중심으로 호숫가에 모여 살던 공룡의 흔적이 작은 뼛조각, 발자국, 공룡 알, 공룡 똥, 화석, 다양한 형태의 화석으로 발견되고 있지에. 아직 완전한 공룡의 뼈 화석이 발견되지는 않았지만 한반도 남부 호수 퇴적층에서 발견되는 초기 백악기 지층의 화석들은 전 세계 공룡학자들의 중요한 연구 자료가 되고 있다고 하네요.
들이 공룡이 걸어간 흔적들이라예. 공룡 발자국이 곳에 있네요. 공룡 알, 공룡 발자국, 공룡 화석. 지금은 다 화석이 되어 있네요. 화석은 말하고 있다. 화석은 말한다. 시간의 기록을, 이 땅에 살았던 옛날 그 시간의 기록을, 그 시대에 살았던 생물들의 기록을, 시간의 기록.
공룡은 발자국으로 말하네요. 공룡의 기록하는 법. 지질의 퇴적암은 마치 시루떡을 켜켜이 쌓아놓은 떡시루 같네요.
갑자기 큰 파도 소리를 내며 밀물이 파도가 달려오네예. 공룡 화석을 훔쳐가지 말라고 지키러 오는 모습 같아요. 저 파도 소리 좀 들어보세요.
여기는 고성군 하일면 용태리 용태마을 공룡 발자국 화석지라예. 공룡이 사라진 시간. 우리 인간도 공룡과 똑같은 길을 걸을 수 있다고 하네예. 요건 또 뭘까예? 공룡 배설물? 모래와 깨진 유리로 버무려진 이건 유리가 섞인 것으로 보아 1억 년 된 것은 아닌 것 같고예. 아무튼 이런 모래무지가 열 몇 무더기 있네예.
공룡이 흘려놓은 이물질? 여기에 공룡 화석지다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것 같아요. 몇 덩이죠? 한 덩이, 두 덩이, 세 덩이, 네 덩이, 다섯 덩이, 여섯 덩이, 일곱 덩이, 여덟 덩이, 아홉 덩이, 열 덩이. 공룡이 지나간 자리라는 것을 알 수 있지예. 움푹움푹 새끼 공룡인가 봐요. 이게 다 공룡 발자국이라예. 한 무더기, 두 무더기, 세 무더기, 네 무더기, 한 10무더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지나간 흔적 저쪽으로 걸어갔네요.
것 같은 바닷가 풍경. 물이 생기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여기에 유황이 나오는 것도 같지 않고, 유황은 유황 냄새가 나는데 유황 냄새는 나지 않고요. 노랗게 노랗게 고여있네.
공룡이 남긴 유산들도 노랗게 물들었지예.
바닷가에 노랗게 단풍이 든 모습 예쁘네요. 물웅덩이에 돌빛이 노랗게 노랗게 은행잎도 아니면서 노랗게 물들었네. 여기는 지질 그거가 노란 성분의 돌이 있네. 또 신기하네. 이렇게 노란색의 철성분이 들은 돌일까에. 아무튼 또 하나의 발자국. 그대는 공룡의 발자국 되시는가에? 아, 철성분이 든 바위돌 같아요. 강산이 있었나? 아하, 너도 공룡의 발자국이니? 맞으면 맞다고 대답을 해보세요.
요건 또 뭔가예? 별별 것이 다 호기심을 불러일으키지예. 과거에 대한 호기심은 미래를 예측하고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라지예. 아하, 공룡들은 물을 참 좋아했구나. 공룡이 벗어놓은 비옷이다. 공룡이 흘려놓고 간 자동차 타이어다.
고양아, 나비야.
배쪼이 하던 고양이가 고마 아지매를 보고 달라삐어예. 고마 숨어삐어예. 용태마을 해안로. 이곳은 삼태선착장. 용태마을. 아쉽게도 이 마을에는 공룡 발자국 화석지라는 안내 표지판 하나만 달랑 서 있네예. 하지만 아지매가 고성 공룡 발자국 화석지 몇 곳을 돌아보았지만 이곳은 아주 특별한 곳이란 생각이 들었어요. 알도둑이란 억울한 누명을 썼던 모성애가 강했다는 공룡 오비랍토르. 중생대 백악기 후기 어느 날 재앙을 맞아 사라지고 말았다니 명복을 빌며 고성을 떠나가지에. 고성에서 두 번의 멋진 경험. 한 번은 산으로, 또 한 번은 바닷가로. 중생대 백악기 한반도의 주인이었던 공룡들의 낙원을 신나게 경험해 보았지예.